나옵니다. 자, 으쌰, 으. 저녁에 다 닦아놨는데도 또 이렇게 아침에 깔끔하게 또. 안녕하세요.
잘 셨어요.
반갑습니다. 네, 잘 보냈습니다.
아니 그냥 기도하면 되지.
아유, 예, 뭘 이래 주십니까? 아이고, 예, 여기 동네 통장이에요.
나 저 가게 부동산에 내놓.
<laughs> 그래가지고 이씨, 아, 절반 얼었습니다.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은 지금 30분밖에 안 됐거든. 부풀어서 11시, 12시 반 정도 되면 푹 올라와요.
네네.
맛있게 해서 드릴게요. 네, 맛있게 해서. 미리 돈부터 내시게요. 예, 감사합니다. 1,000원 받았습니다. 나옵니다. 예.
어,
이게 막 미끄러져요, 이게.
요게 익은 것 같으네.
예, 그게 이제, 예, 맛있게 이제 뜸들여서 드릴게요. 맞아요.
어,
잘 보십니다. 예, 어우, 노릇노릇 잘 익었습니다. 아유, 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 4개만 드릴까요? 네. 아주 절호의 찬스. 다 구워놨는데 안 기다리시고 사가십니다. 6,000원이요. 네, 치워보세요.
정말 고마워. 오늘 파티 안 해도
아, 맛있는 거래요. 네. 최고의 맛입니다. 아. 예, 감사합니다. 네. 어서오세요.
두 개만 포장해 주세요.
네. 예, 자주 해요.
예, 2,000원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세 개요.
네.
꿀꿀꿀 호떡입니다.
3,000원이죠.
예. 맛은 기가 막힌 3,000원짜리. 이쁜 걸로 드리려고요. 맛있는 걸로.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